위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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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트티비. 안녕하세요, 위트입니다. 오늘은 지인들과 게임을 하다가 재밌는 장면이 몇 개 나와서 하이라이트 장면 몇 가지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편집된 영상을 다 보고 나니까 지인 중 한 명은 정말 바보 같더라고요. 그래도 이런 사람이 있기 때문에 게임을 더 재밌게 한 것 같습니다. 과연 누가 제일 바보 같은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뾰롱.
뭐야?
아, 니마 쫄지 마세요.
난 게 어디?
아, 살려주세요.
아니,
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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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일 제발 자일 제발 자일 빨리 잡아 뭐해. 어,
할 가능한 말하셈.
어 뭐야, 힐러 있었네? 텔 가능.
어, 뭐야, 가능.
<laughs> 아니,
지금 봤네.
너
난 왜 간절히 외치고 있던 거지 그러면?
자힐, 자힐.
아니, 개웃기네.
어디야? 하나 어디야?
아니, 하나를 안 먹고 뭐 어디 처음 건가?
처음 건가?
아니, 처음 거 내가 먹었을 텐데.
없는데?
뭐임?
왼쪽 처음 거 아니?
버그임? 왼쪽 왼쪽 먹음.
안 먹고 있는 거 아니야, 앞에서?
너무 먹음. 버그인데?
<laughs> 개웃기네.
야!
<laughs> 아니 바로 내려가는 거 보소? 확인했는데도. 역시 저항님은 바보다.
아, 이럴 줄 알았어.
와.
아, 누가 아직도 안 들어감? 세 명인데? 아, 저항님, 와, 어디에요? 왼쪽이에요?
오른 아래, 오른 아래.
와, 진짜 개똥쟁이다, 똥쟁이.
아, 체어로 여기를 어떻게 깨.
깰 수 있지. 체어가 더 시... 오, 오, 어, 어떻게 깨냐, 이걸?
저기요.
아니, 이걸 어떻게 못 깨요, 저항님.
죽기만 해봐요.
아, 저 죽으면 진짜 님한테 계정 넘김?
어디야 난 거임?
지금 오른 아래.
아, 왼쪽 아래 안 함.
아, 아래구나.
에?
왼 아래. 뭐임? 왼쪽 아래 함?
지금 가는 중. 했는데?
아, 왼쪽 위인가? 나 안 하고 왔나?
아니, 구라핑 저기요. 아니, 왼쪽 아래 한 사람 자기가 있다 하면 되지. 무슨.
맞아.
아,
누구야?
왼쪽 위에 없어?
없어, 이 개새끼야. 니네 어딨어?
<laughs> 아, 이걸 들키네? 아니, 저항님은 진짜 바보인 거 같아.
아니 모르네 진짜.
아니.
아, 뭔데? 님 저 토템 뭐 떴게요?
아싸.
맞추면 제가 오십 원 드림.
어.
정확한 명칭을 말해야 돼.
일회용 밴드.
오! 오! 오!
오, 그거 내 건데.
아, 뭐.
오, 오, 큰일 날 뻔했다. 나 붕대네, 아직은?
이런.
와, 이거예요. 미친.
와, 까비.
이 사람 컬링하는 것 같은데?
어, 뭐야, 나 메딕이야? 아니, 씨발, 나 테이 끝이 보고 나 히트인 줄 알았어.
아니, 개웃기네. 니가 왜 메딕 하나 했다.
어?
아니, 씨발, 또 죽었어. 아, 개빡치네. 부활하자마자 죽는 건 좀. 영웅 똥 잘 싸우고 가네. 거대 한 마리 뒤짐.
<laughs>
어, 뭐야? 어,
아씨, 아, 조왕님! 어디요?
어, 뭐야?
오, 똥쟁이, 미친. 미친 똥.
개새끼야.
구독.
아, 이게 왜 살려줘? 어.
아니, <laughs> 왜 안 살리려고 하세요?
정님 team kill no no요.
아무것도 안 했는데요?
어, 또 팀 킬 했음. 그거 시선 방해임. 음, 안 내릴 거야. 안 내릴 거야. 어, 림 튀어가지고 가능할 듯.
<laughs>
그럼 올려야지. <laughs>
아니,
야, 야, 옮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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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옮겨.
어, 잠깐만. 안 돼!
아, 저게 왜?
나도 때리고 싶어. 아, 아침 힘들어 개싫은데.
자, 왼쪽은, 자, 잘 들으세요. 왼쪽은 열매고, 오른쪽은 홍사나, 홍사나예요. 자, 고르세요.
고고. 어, 예, 예, 미쳤다.
어, 내 거잖아, 내 거잖아! 오, 오, 개꿀띠!
개꿀인 게 맞냐?
<laughs> 아, 뭐해! 아, 정님 죽지 마세요.
어?
진짜 죽지 마세요. 진짜 죽지 마세요.
잡혔는데?
진짜, 진짜 공격, 공격, 공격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자, 이제 제대로 하는 거야. 하드야, 하드. 티켓 있어. 티켓이란 게 남아있어, 우린. 그래, 뒤져, 이제.
뭐라고?
아유, 아유, 살았네.
어.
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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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죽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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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.
싫어. 나 죽는 거 아니겠지?
아, no no, 이거 바로, 바로 하면 안 죽음, 바로 하면 안 죽음.
아이고.
뭐해? 어?
때릴 수 있나?
그거, 그거 아닌데? 바로 죽여야 돼요. 아.
어, 아이고.
구독. 아, 니마 팀 킬 하시면 어떡해요.
하얀색인데요.
차라리 사촌에 있죠.
근데 그 색깔이 더 좋긴 한데. 네?
아, 뭐야, 이거 잡히네?
설마 죽겠어, 진짜 설마. 어, 어, 풀메, 어, 풀메, 어, 풀메. 아무것도 안 가요, 이제. 제가 다 가져갔어요.
안 보여, 이거.
아, 없다며요.
그냥,
아니 어떻게 저거에 죽냐.
아니.
어, 오른쪽 딱 가져와라. 전혀 안 잡히네. 뭐임?
와, 존나 꿀잼이었다. 와. 아, 역시 치아는 사 라운드가 개꿀잼.
내 거야, 저거. 에, 저기요.
아!
아!
에, 뭐임, 뭐임,
못 가는데?
뭐야.
와!
아니,
눈게. 오, 각오해라. 두 번째 박제 간다.
어, 어?
저기요.
아니 저항님 메딕이 죽으시면 어떡해요. 저는 뭐 그럴 수 있지만 저는 딜러잖아요.
삼 초, 삼 초.
아 또 죽겠네. 아예 올라갔어야지.
아니, 나 안 움직여졌어.
그래 영웅 똥 싼 거 치울 차례다. 그래 슬슬 살아날 때 됐는데. 삼, 이, 일, 땡.
어, 뭐야, 저게 안 죽어?
저 저 저 저 저 저 저 휴.
어,
어, 뭐야.
아 영웅 실력 늘었어.
<laughs>
오 영웅 실력 늘었어. 이건 못 참지. 아 까비. 호락호락하게 죽지 않는다 이건가. 영웅 죽이고 만다 죽이고 만다 죽이고 만다 죽이고 만다. 와! 핸디캡. 아, 영웅 혼자 죽으면은 상당히 화나기 때문에 같이 죽어줬습니다. 어휴 어휴 큰일 날 뻔했네.
<laughs>
건드리지 마세요, 건드리지 마세요, 건드리지 마세요.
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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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
뭐야?
살려줘 살려줘 살려 살려 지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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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. 오.
뭐야? 어?
아니,
니마 뭐함? 니마 뭐함? 와.
저 티켓 있는데요?
아니, 막,
야, 시작 누르면 누구 한 명 티켓이 없을 것 같은데.
자기가 없다는 진짜네? 이야,
저기요. 님이 없잖아요, 님이.
<laughs> 와, 하드 한 판 컷. 씨.
자,
난 모르겠다.
오.
아니, 뭐야. 어, 대시 썼다고, 대시 썼다고,
여기요.
썼다고, 씨.
아니 개웃기네. 그냥 빙글빙글 돌고만 있었는데 박았어.
<laughs>